오늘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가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며 경배합니다.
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
너를 너무 좋아해. 그래서 내가 너를 통해서 내 일을 하고 싶어. 나하고 함께 해주겠니? 이렇게 부르시는 거예요. 내가 내 힘으로 주님을 위해서 일하려고 하면 내 한계 벽을 뛰어넘을 수가 없잖아요.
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 역사하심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두에게.
여러 목사님들께서 기도해 주시고 또 연락해 주시고 또 무엇보다 물질적으로 또 지방에서 또 많은 목사님들이 이렇게 도와주셔서.
죄는 내가 없고 오직 예수님.
검토를 이제 하셔야 됩니다. 근데 대부분 지금
아버지의 집을 지어가는데 부족함이 없는.